요리를 좋아하는 남편? 홈트를 즐겨하는 아내, 영화를 좋아하는 아이. 취미도 다르고 공간도 다른데 에어컨 바람은 왜 다 똑같을까? LG 휘센은 달라요. 냉정과 열정 사이를 조절해주는 자동 온도 바람. 인싸가 되고 싶은 초보 요리사를 위한 롱 파워 바람. 육아 퇴근을 위한 쾌적 수면 바람. 금손의 집중력을 유지시켜주는 스터디 바람. 유유자적 홈캉스를 위한 숲속 바람. 쾌적한 방구석 일렬을 위한 매너 바람. 에어가드로 만드는 6가지 공간 맞춤 바람으로 어떤 공간, 어떤 상황이든 딱 맞게 맞춰주니까. 속부터 깨끗한 바람. LG 휘센 시스템에어컨.